안녕하세요. 2025년 6월 13일 금요일 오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어제는 미국 CPI와 PPI 지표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인플레이션 둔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인데요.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강력한 관세 위협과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 소식은 시장의 불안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미국 고용시장도 둔화 조짐을 보이고 있어 이 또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연중 최저치로 떨어지면서 비달러 자산의 매력이 커지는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반적으로 시중의 유동성이 급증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투자자 예탁금도 60조 원을 넘어 신고가를 기록하며 유동성 랠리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친크립토 정책, 금리 인하 압박, 은행 규제 완화 등은 향후 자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 역시 상법 개정 기대감과 배당 촉진 정책에 대한 언급이 나오면서 주주 환원 및 자본시장 활력 제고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자산 시장의 제도화에 대한 움직임도 활발합니다. 미국 증시를 살펴보면 S&P 500과 나스닥, 다우존스 3대 지수 모두 장 초반 하락세를 뒤집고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AI 관련 빅테크 종목들이 시장 상승을 주도했는데요. 오라클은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과 AI 수요 기반 클라우드 부분에 강력한 성장 전망을 제시하며 13% 급등했습니다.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도 AI 관련 강세를 보였습니다. 원전주도 강세를 보였는데 SMR 시장의 성장 전망과 미국 탈레네라지의 아마존과의 협력 소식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면 보잉은 사고 소식에 급락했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자동차 관세 인상 가능성 언급으로 자동차 관련주들도 하락했습니다. 게임스탑은 전환사채 발행 계획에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143달러에서 150달러 사이의 박스권 상단에 있는 중요한 변곡점에 있습니다. 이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하며 강력하게 돌파하는 것을 확인 후 진입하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테슬라는 6월 22일 로보택시 공개 이벤트가 주가 방향성을 결정할 핵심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펀더멘탈보다는 이벤트 중심의 심리가 강한 상황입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코스피가 외국인 순매수 전환에 힘입어 상승 마감했고 코스닥은 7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연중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정책 기대감과 외국인 수급이 빠르게 반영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 수주 기대감과 동박사업 이슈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이어졌습니다.
반면 SK하이닉스는 25만 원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유상증자 이슈로 대장주 지위를 잃었으니 매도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화오션은 차트가 깨지는 모습이 나타나며 조선주 전반의 힘이 빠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원전주, 조선방산주, 2차전지주가 번갈아 가면서 상승하는 양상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10만 7천 달러대에서 횡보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상승 준비를 마쳤다는 분석입니다. 비트코인이 점차 제도권으로 편입되고 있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친크립토 정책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크립토 산업 제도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급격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가장 유망한 투자 기회로는 AI 및 클라우드 기술주, 전 세계적인 전력 수요 증가와 SMR 시장 성장에 따른 원전 관련주, 그리고 상법 개정 및 주주환원 기대감으로 구조적 변화를 겪고 있는 한국 증시를 꼽을 수 있습니다. 다만 미중 무역 갈등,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미국 부채 우려, 한국 증시의 높은 신용잔고율 등은 주의해야 할 리스크 요소입니다. 리스크 관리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클 때는 현금 비중을 늘리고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20일 이동평균선을 깨고 내려올 경우 손절을 고려하는 보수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이 아닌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